어서오세요. 나라사랑 약국입니다.
어, 어, 혹시 여기 마, 마스크 있어요? 마스크. 어, 어.
운 좋은 줄 아쇼. 마침 우리 약국에 마스크가 남아있어.
어, 어, 진짜요? 정말인가요? 세 시간 만에 드디어 찾았어요.
그거 정말 다행입니다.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싼 거 아시죠? 요즘 폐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어, 괜찮아요. 얼만데요?
육십칠만 원.
뭐라고요? 한 박스가요?
아니, 한 개가.
어, 아니 무슨 마스크 하나가 서, 서, 선생님 제발 제발 깎아주세요. 육십칠만 원은 너무 비싸요. 제, 제가 쓸 게 아니에요. 병약하신 저희 할머니가 필요한 거라고요. 제발 제발 조금만 깎아주세요, 선생님.
그럴 수는 없습니다. 청년의 사연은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가격이란 건 모두에게 공평해야 합니다. 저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폐렴으로 고통받는 건 원하지 않아요. 지금 마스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누구에게만 싸게 줄 수는 없는 노릇이라고요. 세상에는 원칙과 평등이 존재하는 것이지요.
할머니, 할머니 죄송해요. 돈 없는 손자 때문에. <laughs>
무슨 약국이 이렇게 멀어? 어서 옵쇼.
你好,我是中国사람. 마스크 달라 해.
중국 손님이군요. 마스크 열 박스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
다이나믹 코리아다 이 씨발.